오늘은 제가 이제 한 가지 장소를 소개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운동기구가 있는 곳입니다. 자, 보세요. 이거 뭐 거리에 있는 흔한 그런 기구들하고 뭐가 다를까요? 사실 이런 기구들은 제가 이제 헬스장을 한 뭐 10여 년 넘게 다녔었는데, 제가 볼 때, 그러니까 헬스 운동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하는 운동입니다. 뭐 이렇게 뭐 손 돌리고 허리 돌리고 다리 왔다 갔다 하고, 사실 운동이 안 돼요. 이거 뭐 이렇게 갖고 운동이 되겠습니까? 그냥 연세 많으신 분들 좀 혈액순환 좀 잘 되고 뭐 이러라고 또 발바닥 지압하는 것도 있고 등 막 이렇게 비비는 것도 있고, 뭐 사실 뭐 <clears throat> 물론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만 저희처럼 이제 근육을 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뭐 도움이 되는 운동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거리의 기구들하고 좀 다른 형태의 이런 기구를 발견을 한 거예요. 이게 뭐가 다를까? 사실 이제 헬스장 같은 데를 가면 돈이 있어야겠죠? 사실 뭐 이런 기구 운동 말고 헬스장 가면 돈 내고 하면은 뭐 이제 헬스장도 헬스장마다 가격에 또 차이가 있겠죠? 아주 고급스러운 데가 있고 또 싼 데가 있고, 또 이런 아파트에서 이제 다른 가격으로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헬스장도 있고. 근데 사실 운동이라는 게 그런 비싼 헬스장 돈을 많이 투자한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길거리에 있는 이런 기구만으로도 충분하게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것들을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제일 먼저 이게 뭘까요? 벤치프레스입니다. 남자들은 가슴이 제일 중요하죠. 가슴 빵빵, 근육 빵빵. 벤치프레스입니다. 꼭 무겁지 않아도 횟수 조절에 따라서 남자 근육을 키울 수가 있거든요. 네.
팔의 각도에 따라서 가슴 근육이 여러 형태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 두 번째는 평행봉. 평행봉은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죠. 저도 뭐 젊을 때 한 뭐 30개씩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얼마나 할 수 있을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평행봉은 남자 뭐 체형에 가장 그 어깨, 뭐 가슴, 뭐 이런 데서 가장 좋은 운동이에요. 사실 좀 위험하기도 하고요. 아, 옷이 자꾸 찢겨서 못하겠네. 밧줄 타고 오르기. 이건 우리나라 국가대표 유도 선수들이 이런 훈련을 하더라고요. 유도 선수뿐만 아니라 뭐 레슬링, 이거 뭐 아주 짐승 운동입니다. 제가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전거 뭐 철인의 기구죠. 윗몸 일으키기. 뭐 우리나라 뭐 체력을 요하는 시험에 보면 항상 있어요. 윗몸 일으키기 1분에 몇 회 이상 뭐 이런 거. 뭐 헬스하는 사람들의 가장 꿈이죠. 복근을 키운다. 뭐 팔, 다리, 어깨 뭐 키워봐야 사실 뭐 이렇게 환영 못 받는데 복근만 있으면 좋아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신 운동입니다. 이거는 뭐 <coughs> 한 30분만 해도 땀이 막 비어도 오죠.
근데 제가 자꾸 뭐 예전에는 뭐 날아다녔었죠. 젊은 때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링도 있습니다. 여기 매달려서 운동을 하면 진짜 아름다운 몸이 생기겠죠.
알겠습니다.
중국의 체조 선수 리닝 아시죠? 링의 세계 챔피언이었던. <laughs> 이옷이 왜 자꾸 이건 다음에 옷 다른 거 입고 와야 돼.
이게 링에 이어 철봉도 있네요. 어떤 자세 형태를 잡아주는 형태로 몇 가지로 나눠져 있는.
아, 이게 다시 시작. 자, 이제 턱걸이죠, 철봉. 다음부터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은 몸짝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굽혀펴기. 어깨 가슴 운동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까 이제 벤치프레스와 함께 이거 복근, 그것만 있으면 뭐 대한민국에서 근육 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뭐 근육 조절 1단계, 2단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린의 슬기로운 중년생활. 이제 운동을 해서 이렇게 몸이 좀 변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차차 이렇게 중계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물론 이 장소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타 지역 주민들이 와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와서 비밀리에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